숨겨진 진실, 피해자의 행동에 따라 조정되는 괴롭힘, 그背後의 충격적인 연결고리. 숨겨진 진실, 피해자의 행동에 따라 조정되는 괴롭힘. 괴롭힘의 조정 그 메커니즘. 최근 연구에 따르면 특정 단어를 검색하면 관련 광고가 자동으로 바뀌는 것처럼 괴롭힘 또한 피해자의 행동에 맞춰 조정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즉 피해자가 자극을 받았을 때 가해자들은 이를 인지하고 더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괴롭힘을 이어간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괴롭힘 상황을 보는 듯 각종 괴롭힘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공사장 인부가 멀리서 비웃거나 택배기사가 지나가면서 큰 소리로 욕설을 내뱉기도 합니다. 심지어 초등학생들이나 중학생들도 피해자를 향해 조롱의 웃음을 터뜨리며 보고 있다는 사실은 충격적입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소란스러운 상황에서 점점 더 심리적으로 위축됩니다. 조직 스토킹 하나의 시스템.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해자의 행동을 보며 이들은 단순히 자발적으로 행동하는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이미 조종되어 피해자에게 괴롭힘을 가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들이 저지르는 상스러운 말과 행동은 이와 같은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괴롭힘의 방식, 예상치 못한 공격. 피해자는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식으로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소음은 일반인들이 쉽게 인지할 수 없으며 피해자는 자신의 일상에서 느끼는 스트레스를 이해하지 못한 채 고통받게 됩니다. 실제로 인천공항 혹은 공원의 많은 사람들이 가해자가 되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해외에서도 이러한 조직 스토킹을 경험하는 피해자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가적 사회적 문제로 비화될 수 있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심리적, 신체적 영향. 피해자에게 미치는 심리적 영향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